십오진주 이야기 채널 기란입니다. 네 번째 이야기, 조정산 옥황상제님의 일대기와 천지공사 내용을 기록한 태극도의 태극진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는 사실 조정산 옥황상제님을 믿고 따르는 대순진리회 도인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연원으로 생각하고 있는 강증산 구천상제님과 조정산 옥황상제님은 정말 어떤 분들이셨고, 또 옥황상제님은 어떻게 구천상제님으로부터 종통을 이어받으셨는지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그런 의문에 대한 해답의 출발점은 조정산 옥황상제님께서 구천상제님으로부터 종통을 이어받으신 증표인 삼천, 즉 천명과 천서와 천보를 바르게 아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왜냐하면 구천상제님으로부터 직접 천명을 받으시고 구천상제님의 천서인 친필현무경과 주문서를 받으시고, 마지막으로 구천상제님의 도지와 도통이 숨겨진 천보를, 천보인 둔궤를 직접 열어서 확인하신 분이 바로 조정산 옥황상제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에 구천상제님을 따르던 많은 종도들뿐만 아니라 세상 사람들 그 누구도 구천상제님의 종통이 이렇게 옥황상제님께 전해졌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이런 비밀스러운 내용뿐만 아니라 조정산 옥황상제님의 일대기와 오십 년 공부종필 하시면서 행하신 천지공사 내용들, 이 모든 것들이 태극도의 태극진경에 담겨 있습니다. 태극도의 진경은 강증산 구천상제님의 일대기와 구천구 년 천지공사 내용을 담은 무극진경과 조정산 옥황상제님의 일대기와 오십 년 공부종필의 천지공사 내용을 담은 태극진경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왼쪽 편이 태극도의 진경이고 오른쪽 편은 태극도에서 편찬한 조정산 옥황상제님의 전기입니다.
증산도에는 도전이라는 경전이 있습니다. 도전에는 강증산 구천상제님의 일대기와 구년 천지공사 내용, 그리고 천지공사를 행하시면서 보이신 무수한 기적과 병자들을 치유하신 이적들이 담겨 있습니다. 이 모든 내용들은 구천상제님을 따르던 여러 종도들과 그 후손들의 생생한 증언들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특히 구천상제님께서 다섯 살이던 어린 아이 때부터 데리고 다니시며 천지공사를 참관하게 하셨고, 나중에 구천상제님의 뜻에 따라 김형렬 종도와 결혼한 김호연 종도가 있었습니다. 증산도에서 처음 도전을 편찬할 때 어릴 적 오래전의 일을 마치 어제 일처럼 생생하게 기-, 기억을 하고 있던 김호연 종도의 증언을 통해서 구천상제님 구년 천지공사 중 세상에 알려지지 않았던 많은 내용들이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것을 증산도에서는 구천상제님의 증언자 도수라고 합니다. 왼쪽 편이 초판본인 경세판이고 오른쪽이 최종 개정판 도전입니다. 그렇다면 조정산 옥황상제님의 일대기와 오십 년 공부 종필하신 천지공사 내용이 담긴 태극진경은 어떻게 세상에 나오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옥황상제님께서 만주 봉천 노고산에서 득도하신 후 본소를 찾으라는 구천상제님의 계시에 따라 국내에 들어오셔서 들어가신 서해 안면도에서 처음으로 포독해서 항상 데리고 다니시던 어린 이상우 종도와의 특별한 인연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옥황상제님께서는 천명과 천소와 천보인 삼천을 정비하신 후에 천구백이십오 년 태인에서 무극도를 창도하셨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삼십오 년에 있었던 일제의 강압적인 종교 해산령에 의해 무극도를 해산하시게 되고 옥황상제님께서는 잠룡도수에 들어가시게 됩니다. 이때 도와 옥황상제님을 믿고 따르던 많은 무극도 도인들이 뿔뿔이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옥황상제님께서는 나와 도를 믿고 내가 찾을 때까지 기다리라고 말씀하시며 무극도를 해산하셨습니다.
이상우 종도도 그렇게 무극도 해산 후에 도와의 인연이 끊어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많은 시간이 흐른 뒤에 도와 상제님께서 찾아주시기를 평생을 기다리고 있던 이상우 종도는 그 간절함이 하늘에 닿았는지 충청도 어느 시골 장터에서 부산 태극도의 도인을 기적적으로 만나게 되었고, 그러면서 이상우 종도는 다시금 도와의 인연을 찾게 되었다고 합니다. 비록 나이가 들고 오래전 일들이었지만 옥황상제님과 함께한 모든 일들을 마치 어제 일처럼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던 이상우 종도의 증언을 통해서 조정산 옥황상제님의 득도 후부터 무극도를 거쳐 종교 해산령에 의해 무극도가 해산될 때까지의 잊혀질 뻔한 중요한 천지공사 내용의 많은 부분들이 태극진경에 담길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김호연 종도를 통한 구천상제님을 세상에 알리는 증언자 도서에 상응하는 이상우 종도를 통한 옥황상제님의 증언자 도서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대순진리의 도인들을 만나보면 태극도 진경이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완성되었음을 잘 알지 못하고 또 옥황상제님을 잘 알지 못한다는 이유로 옥황상제님의 천지공사 내용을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저도 오래전에 대순진리에 수도하면서 정경을 백 번 읽으면 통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많이 읽고 공부해 보았지만 공부할수록 점점 답답하기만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대순진리의 정경은 조정산 옥황상제님에 대한 내용이 너무 빈약해서 읽고 공부하다 보면 옥황상제님을 그저 구천상제님에서 박한경 도전에게로 도통을 이어지시는 분으로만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정경을 읽어도 많은 것들이 풀리지 않아 답답했던 것 같습니다.
이후에 여러 지난한 과정을 거쳐서 태극진경을 통해 조정산 옥황상제님의 일대기와 오십 년 공부 종필하신 천지공사 내용을 제대로 알고 공부하게 되면서 구천상제님께서 두 사람이 없어서 세상에 나서지 못한다고 말씀하셨던 그 두 사람이 어떤 분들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한 분은 바로 조정산 옥황상제님, 그리고 나머지 한 분, 그 세 번째 분은 조정산 옥황상제님의 오십 년 공부 정필의 천지공사 내용을 통해서야만이 비로소 찾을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결국에는 태극도 판 밖에서 그 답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무극과 태극과 황극의 이치를 통해서 음양의 이치로 오신 마지막 세 번째 분, 즉 십오진주를 찾게 되면서 드디어 어디에서도 풀리지 않던 모든 의문들이 풀리게 되었습니다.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과 조금은 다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여러분들도 두 사람을 저와 같이 찾아보시고 깊이 생각해 보시고 점점 가까워지는 수도의 마지막 순간을 함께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이야기부터는 태극진경에 담겨있는 옥황상제님의 삼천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